안녕하세요, Chacha입니다. 제가 오늘은 해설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떤 걸 해설할 거냐면 우선 글로벌 토너먼트가 끝이 이렇게 났습니다. 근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더 돌리질 못했거든요. 결과는 이십구 승 이 패로 아쉽게 두 판만 더 이겼다면 글로벌 토너먼트에서 주는 한정판 이모티콘을 얻을 수 있었는데 이 계정은 안타깝게도 <laughs> 얻지 못하게 됐습니다. 다른 계정에는 이미 있어서 어, 솔직히 그렇게 고프진 않은데요. <laughs> 그래도 딸 수 있었는데 못 딴 게 좀 아쉽긴 합니다. 그래서 이 계정 어제 한 시간짜리 영상에서 이십 승 영 패까지 갔었는데 제가 이십 승 영 패에서부터 구 승 이 패를 더해서 이십구 승 이 패가 됐습니다. 우선 매칭을 보시면 수노 미러도 있었고요. 그리고 석궁도 있었고 가르기, 그리고 자고파키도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일자, 총사, 호도끼, 로자, 또 석궁 이런 식으로 있었는데 요 판들 중에 좀 괜찮았던 판들 좀 보면서 제가 또 실전에서 하는 거랑 또 제가 게임이 끝나고 나서 제 플레이를 다시 봤을 때 제가 느끼는 거랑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해설을 좀 하면서 과연 이때의 Chacha가 좀 잘했는지 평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댓글도 많이 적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호그 미러입니다. 수노 미러인데요. 저 친구는 제가 아는 친구이긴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실력이 좋은 친구여서 긴장을 했고요. 수노 미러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 호그 타이밍보다는 musket을 얼마나 더 잘 지켜주냐, 센스 있게, 아니면 뒷호그를 얼마나 잘 해주냐, 또는 언, 언제부터 fireball을 날릴 것인가, 뭐 여러 가지가 좀 중요한데 이번 판에서는 musket을 살려주는 게 좀 제일 포인트가 됐었고요. 지금 보시면 둘 다 완전 그냥 거울이죠. 완전 플레이가 똑같은데 상대방이 얼음골렘을 내지 않았습니다. 얼음골렘을 내지 않았다는 거는 굳이 얼음골렘으로 중앙에서 musket 대전을 하지 않더라도 이런 식으로 수비가 됐다고 좀 봤을 것 같은데, 네, 판단 미스였고요. 저였으면 계속해서 좀 지켜줬을 것 같아요. 어차피 상대가 지키면 저도 지켜야 되거든요. 머스킷전에서 지는 거는 조금 상대방한테 주도권을 뺏기는 느낌이 있어서 아스 내주고, 지금은 뭐 뒤에서부터 얼음골렘 내나요? 어, 뒤에서 어, 대포 놓고, 음, 지금은 상대방이 fireball이 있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musket을 내는 게 아니라 좀 중앙에서부터 musket을 내는 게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어, 그리고 호그는 안 찌르고 싶은데 이거는 호그를 찌르나? 아, 호그를 찌르네요. 지금 보니까 패 지금 fireball을 잡고 있었던 것 같은데 중앙 파보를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통나무 굴리고 아스로 막아야겠죠. 통나무 아스 해골로 막아주고 대포 깔아주고, 아, 이건 얼음골렘을 좀 실수를 했네요. 얼음골렘 좀 실수를 했고 반대쪽 fireball, 아 반대쪽 통나무까지 빼는 바람에 좀 엘릭서 손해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좀 뒤에서부터 두 배 타임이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좀 어, 호그를 내고 싶은데, 아 대포를 미리 까나. 대포를 미리 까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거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이때 Chacha가 좀 쫄았던 것 같습니다. 호그를 들어올 줄 알고. 이거 통나무 잘 굴리면 한 대 안 맞는데 또 실수를 했고요. 실수 왜 이렇게 많이 하니? 호그 찔러줘야죠 이제. 호그 찔러주고 중간 팝을 예측할 것 같은데, 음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막힐 것 같아요. 통나무 잘 굴리면. 와, 통나무 타이밍 너무 좋은데 상대. 이거는 뒤에서부터 다시 얼음골렘 가져와야죠. 빌드업 다시 가야 되고. 파볼 빠졌다고 반대쪽 머스킷 하기에는 좀 싫어요. 싫은 부분이 좀 있고요. 당장 fireball을 뺐다고 해서 뒤에서부터 머스킷을 내는 거는 사실 상대가 마음만 먹으면 순환 돌려서 다시 fireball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랬을 때 상대방이 그렇게 무리해서 사이클을 돌리는 걸 응징할 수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거는 어... 어? 실수. 아 네, 둘 다 실수가 나왔어요. 대포 위치가 둘 다 이상합니다. 한 대 더? 어, 좋네요. 이러면 만만친 않은데 초반에 이제 맨 처음에 한 대를 때렸던 제 입장에서는 좀 기분이 안 좋긴 하죠. 따라잡히, 따라잡혔으니까. 아니 상대방이 엘릭서가 없습니다. 한 대 맞고 대포를 지금 깔긴 깔았지만 이게 지금 수비는 됐어요. 아니 사실 두 대 맞았으면 수, 수비가 안 됐다는 건데 수비가 되긴 됐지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대포가 마지막 패에 오는 타이밍, 타이밍이 돼버리면 계속해서 말리거든요. 공격도 못 올 뿐더러 수비도 안 돼요 이러면. 아 이거는 중앙 통나무 굴리고 바로 들어갔어야지. 아 근데 이게 엘릭서가 없네. 끝났네. 상대방이 잘 밀어줬긴 했지만 통나무 또 굴리, 굴리겠죠. 굴리고 다시 얼굴 놓고 해골 놓고 빠르게 순환 돌려서. 지금 딱 봤을 때 이 Chacha가 순환을 지금 빠르게 돌리는 이유가 상대방이 지금 패의 대포가 계속해서 좀 마지막 패 이런 식으로 오죠. 저는 공격을 하면서 패를 풀지만 상대방은 수비를 하면서 패를 풀기는 푸나 마지막 패에 계속 대포가 오는 게 상대방 입장에서는 좀 답답하죠. 이렇게 해서 지금 호그 찌르면은 막을 게 없죠. <coughs> 호그 뛰어도 아스 놓고 또 다시 얼음골렘 호그 들어가고. 아, 그냥 호그만 찌르나요? 어. 통나무 파볼에, 아 통나무 어, 끝나네요. 이렇게 해서 이때 Chacha 선수가 좀 순환을 잘 돌려서 이긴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다음 판 가볼게요.
두 번째 판입니다. 어, 순호 대 석궁이고요. 글로벌 토너먼트에서는 진화 카드가 사용 불가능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진화 기사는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순호 입장에서 좀 더 할만하고, 순호 대 석궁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역시 순환이겠죠. 음, 이거는 그냥 패를 풀기 위해서 들어간 걸로 보이고요. 음, 상대방이 얼음골렘이 빠졌기 때문에 바로 공격을 들어오는데 대포로 시간을 좀 끌어주고, 와, 아스와 머스킷 속도가 좀 빨랐습니다. 이거 통나무로 밀어줘서 타겟팅 바꿔주고요. 그리고 반대, 음, 반대쪽으로 이건 보낼 수도 있겠지만 기사가 좀 체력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낸 걸로 보여요. 우선 이렇게 해서 또 일 단락이 됐고요. 어, 사실 순호 대 석궁에서는 누적 데미지, 파볼 누적 데미지 싸움으로 좀 갈 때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파볼을 잡고 있는 걸 보니까 파볼질을 하나요? 아, 뒤에서부터. 저렇게 되면 대포는 무조건 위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이 위치에 설치하는 이유는 이 대포가 이 위치에 있어야지만 왼쪽이나 오른쪽 파볼이랑 대포가 같이 안 맞거든요. 파볼 빠졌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머스킷 내주고요. 머스킷을 내는 방법이 하나 있고 상대방 타워에 똑같이 fireball을 날려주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좀 적극적으로 플레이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머스킷을 좀 냈고요. 그리고 이거는 한 대가 확정입니다. 이렇게 얼음골렘 호그 들어간 다음에 fireball 쓰고 해골 나올 거 예측해서 날려주면 무조건 한 대가 들어갑니다. 상대방이 이거는 어, 아처를 가려고 대포를 깔고 그 다음에 fireball을 그냥 타워에 날렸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지 원래는 맞지 않아요. 이거는 해골로 어그로를 끌어줄 것처럼 보이죠. 이렇게 해서 상대방은 파볼을 한 대 때렸지만 저는 호그 한 대를 때렸기 때문에 또 이득을 봤습니다. 이제 두 배 타임이 되었고요. 상대방이 이제 또 파볼질을 하네요. 어, 학습 능력이, 학습 능력이 좀 없는 것 같은데 이거 호그 찔러줘야죠. 무조건 호그 찔러주고 중앙 대포 깔아주고, 그렇지. 이거는 지켜주죠. 어, 이건 통나무에 얼음골렘 데스 데미지 아처 죽죠. 오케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바로 호그 찔러주죠. 이거는 호그로 데미지를 어차피 넣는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 개념이 아니고 그냥 머스킷을 얼마나 조금이라도 더 살려주느냐 그 정도고, 다시 한번 머스킷을 가져오겠죠. 지금 보면은 상대방이 어? fireball 날린 다음에 수비 잘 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지금 보면 계속 제가 공격을 하는 입장이 됩니다. 이거는 상대방이 뇌전을 미리 깔았지만 이렇게 대포의 컷이 돼버리면 바로 반대쪽 들어가죠. 지금 상대방은 왼쪽 올 줄 알고 기사를 냈는데 실수였고요.
저런 식으로 내전탑을 좀 강에 딱 붙여서 설치를 한 다음에 어 좀 머스킷을 빠르게 잡는 게 있기는 한데 상대, 어, 수노가 좀 빠르게 컷을 해버리게 되면 반대쪽 들어가면 상대가 못 막거든요. 대포로 어그로 끌어주고, 대포도 이 위치에 까는 이유는 지금은 체력이 오른쪽 타워가 좀 더 많기 때문에 오른쪽 타워와 대포가 파볼에 맞는 건 허용을 하되 왼쪽 타워랑 대포가 맞는 건 허용을 안 하겠다는 거고요. 내전탑을 설치를 했지만 석궁을 못 지켰기 때문에 바로 반대쪽 내전탑 빠진 걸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죠. 이거는 대포로 컷을 해주고, 웬만하면 호그를 석궁으로 막는 건 진짜 말이 안 됩니다. 막힌다고 하더라도 이 코 손해일 뿐더러 그렇게 잘 막히지도 않아요. 그리고 우선 그렇게 고, 수비에 석궁을 빼버리게 되면 주도권이 진짜 완전 달라집니다. 이건 뒷토그 아 그냥 파볼질 하네요. 이거는 좀 기다렸다가 어차피 상황이 유리하기 때문에 상대방이 무리할 거를 예측해서 대포를 좀 미리 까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어차피 상대방이 지금 파볼질을 했지만 이건 앞에 얼음골렘 붙이고 그냥 파볼질 할 것처럼 보이네요. 그쵸? 다시 머스킷 가져오고 아스 플러스 통나무로 아처 제거해야죠 빨리. 그렇죠. 대포 예측해서 놔주고 놔줘야죠 지금. 그렇지. 파볼질하고 파볼질하고 음, 파볼질 안 하네. 이건 기다렸다가 호그 뛰어야죠. 머스킷 놓고 호그 뛰고, 상대방이 저런 식으로 중앙 파볼을 날려서 순환호그가 어그로를 끄는 유닛들을 빠르게 좀 처리하겠다는, 또 저런 방법도 있긴 합니다. 하지만 반응 속도가 좀 괜찮은 수노 유저라면 저런 거 쉽게 당하진 않아요. 시간 끌어주면 이겼죠. 이렇게 해서 상대방이 중반에 뇌전탑을 강에 딱 붙여서 깔았지만 대포에 빨리 처리가 되고 왼쪽으로 들어갈 줄 알았던 호그를 예측해서 기사를 놨지만 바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서 제가 승기를 잡았죠. 그러면 바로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판입니다. 일자 대 수노인데요. 일자 같은 경우엔 번개도 있고요. 토네이도도 있고 건물도 있어서 수노가 좀 상성이 안 좋아 보이지만 또 건물 토네를 뚫는 얼음골렘 호그 기술이라든지 아니면 번개에 모든 유닛이 다 맞지 않도록 좀 멀리 배치해주는 거, 그런 것만 안다면 그렇게 또 못 이길 만한 상성은 아닙니다. 오히려 더 할만할 수도 있고요. 이거는 대포를 미리 설치하고, 아 지금 이건 돌진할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어 아스로 잘 끊어줬네요. 이거는 진짜 거의 골드나이트를 보자마자 내야 수비가 됐었던 것 같고, 만약에 조금이라도 타이밍을 좀 늦췄다면 돌진이 바로 바뀌었을 것 같아요. 이거는 통나무 굴려서 한 대 안 맞을, 안 맞았고요. 이건 상대방이 토네이도를 뺐기 때문에 얼음골렘 호그 fireball까지 찔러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얼음골렘 호그 fireball까지 찌르는 이유는 대포를 좀 빠르게 정리를 하기 위함이고요. 대포가 효율이 너무 좋기 때문에 호그를 굉장히 잘 맞거든요. 그래서 빨리 컷을 해줘서 두 대를 때렸고, 요거는 막을 카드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아스 해골만으로 좀 수비가 잘 될 것 같고 통나무까지 어, 굴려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폭탄병이 있기 때문에. 오케이. 아, 이거는 통나무로 골드나이트까지 맞추고 폭탄병 맞추고 타워를 맞추려고 하, 했던 것 같은데 너무 욕심을 부린 것 같고요. 이건 상대방이 건물이 없고 토네이도만 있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얼음골렘 호그로 토네이도 킹타워를 못 끌게 잘 들어가줬고, 저 기술은 진짜 수노에서 필수 기술입니다. 특히나 호그 쓰시는 분들은 진짜 이상하리만큼 건물과 토네이도를 많이 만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어, 유닛 플러스 호그는 솔직히 유닛은 다른 유닛에 어그로가 끌리기 때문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호그를 밀어줄 수가 없습니다. 근데 저런 식으로 얼음골렘 같은 경우는 얼음골렘 호그는 둘 다 이제 타깃이 건물이기 때문에 타워로 이제 직진을 하거든요. 그랬을 때 얼음골렘이 호그가 타워로 끌리는 걸 막아주기 때문에 좋아요. 이거는 오케이, 어그로 잘 끌어주고요. 이거는 대포 깔아야죠. 근데 상대방이 지금 이거는 번개를 쓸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어, 대포를 좀 마지막에 깔았는데 위치 실수가 좀 있었습니다. 진짜 엄청 늦게 깐 건 아니지만 좀 운이 안 좋게 늦게 깐 것 같아요. 보통은 끌리는데 일자가 그래도 건물에 어그로가 좀 잘 끌리는 친구거든요. 이건 토네이도로 오케이, 잘 끌어줬고요. 이것까지 맞았다면 상대방은 진짜 멘탈이 좀 나갔을 것 같습니다. 이건 기다렸다가 돌진 있기 때문에 아스로 그렇지 막아주고, 이거 한 대 맞나요? 아, 한 대 안 맞아주, 안 맞아주고 이거는 fireball 날리겠죠. fireball 각이 너무 이쁘기 때문에 날려주고 대포 깔고 머스킷 딱 붙여가지고 오케이, 이렇게 깔아주면 번개에 다 안 맞습니다. 아스 플러스 통나무 굴려서 폭탄병 제거해주고 다시 대포. 이런 식으로 대포 순환을 먼저 돌리기 위해 머스킷, 뭐 아스, 해골, 통나무 이런 것들보다 대포를 먼저 깔아준 거고요. 순환 같은 경우는, 순환 같은 경우엔 한 장의 카드를 빼고 난 다음에 네 장의 카드만 돌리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대포가 빠르게 돌아오죠. 이건 얼음골렘으로 또다시 지켜주고 반대쪽에 또 대포를 깔아서 폭탄병 제거하면서 좀 막을 것 같아요. 어, 이건 돌진 들어갑니다. 해골로 지켜줘야 되고요. 통나무 굴린 다음에 fireball 날리면 오케이, 좋습니다. 이것도 fireball 먼저 날리고 통나무를 굴렸죠. 그렇기 때문에 통나무 굴리고 얼골, 아스해골 세 장 또 돌려가지고 다시 fireball 가져와서 승리를 했네요. 이거 같은 경우엔 초반에 좀 딜이 잘 들어가가지고 이긴 것 같습니다. 바로 다음 판 가볼게요. 네 번째 판은 호도끼입니다. 호도끼 대 순호고요. 진짜 옛날에 로켓 데미지가 좀 너프를 안 당했을 때는 진짜 호도끼가 쉽게 순호를 이길 수가 있었는데 요즘에는 파볼 두 번이 로켓 한 번보다 강해지면서 그래도 순호가 조금은 할만해졌습니다. 이거는 로켓으로 잘 수비를 해주고요. 상대방이 해야 될 거는 얼음골렘 호그를 들어갔을 때 로켓으로 정리를 하거나 아니면 아스 고블린으로 빠르게 얼음골렘만 제거를 해주면 호그를 킹타워로 끄는 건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빠르게 플레이를 해주거나 해야 되는데 과연 상대방이 또 그렇게 잘 할지 보겠습니다. 우선 이런 식으로 딱 됐을 때는 이런 구도에선 빠르게 fireball 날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fireball 날려주고 상대방은 당연히 지켜주죠. 이거는 대포를 깔아주고 통나무 굴려서 로켓이기 때문에 진짜 거의 대포 예측 로켓이 아닌 이상 대포를 뚫을 수는 없습니다. 호도끼가. 그렇기 때문에 순호가 대포 하나만큼은 잘 깔아야 되고요. 이 위치에 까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일 어그로가 멀리 끌리기도 하고 양쪽 타워가 또 때려주기 때문에. 다시 한번 얼음골렘 호그를 들어가나요? 근데 지금 통나무가 없어가지고 들어가는 거 좀 이상해 보여요. 아, 지금 있기 때문에 들어가나요? 아, 이거는 어, 팩 카운팅을 자기의 팩 카운팅을 좀 잘한 거죠. 장, 당장에 다음 카드에 통나무가 보이지 않더라도 내가 얼음골렘 호그를 들어가면 얼음골렘 다음 패에 통나무가 있겠다라는 걸 좀 계산을 한 것 같고요. 이건 호그라이더 하나만 들어왔기 때문에 아까 전에 말한 위치에 안 깔더라도 수비가 잘 됩니다. 아까 전같이 뭐 도끼맨, 발키리 이렇게 같이 들어왔을 때는 무조건 아까 말한 위치에 깔아야 되는데 지금은 호그 하나만 왔기 때문에 괜찮고요. 이거는 상대방이 로켓을 잡고 있는 걸로 봐서는 얼음골렘 호그를 예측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예측보다도 아 그냥 이렇게 들어오겠지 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죠. 로켓 빠졌기 때문에 뒤에서부터 머스킷. 사실 어, 호도끼 대 순호 대전에서 제가 이런 식으로 로켓이 빠졌을 때 뒤에서부터 머스킷을 하는 거는 좀 처음이긴 해요. 그리고 상대방이 이렇게 중형 유닛이 나왔을 때 fireball 날려주는 거는 뭐 언제든지 해야 되는 거고, 통나무 빠졌기 때문에 상대방이 고블린 깔아줬는데 저 고블린은 좀 아 페이크였네요. 고블린까지 내가지고 아 도끼맨 고블린 있으니까 나 호그 들어갈 거야 라고 말을 좀 하는 것처럼 했다가 그냥 로켓질만 해줬습니다. 상대방이 그래도 잘 한 것 같아요.
사실 구성을 보면 대포에 너무 쉽게 막히기 때문에 대포를 빠르게 자를 뭐 번개가 아닌 이상 로켓 같은 경우에는 대포를 못 뚫거든요. 그래서 로켓질을 좀 해줘야 되고, 이건 중앙에서부터 머스켓 놓고 운영 들어가야죠. 머스켓 살려주는 느낌. 이거는 얼음골렘이나 아스로 지켜주고, 그렇지, 중앙 대포. 이거는 도끼맨에 둘 다 안 맞죠? 오케이, 같이 맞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고요. 이거는 얼음골렘만 내주고, 그렇지, fireball 날려야죠. 얼음골렘만 딱 내주고 나 호그 들어갈 거야처럼 해, 하다가 중형 형님 나오면 바로 fireball. 다시 또 머스켓 가져오고, 다시 또 순환 돌리고, 아, 이건 같이 맞겠다. 이건 통나무 굴려야죠. 이것도 똑같아요. 얼음골렘만 딱 놔주고, 어? 이걸 호그 들어가? 이거는 별로 같은데. 아스에 맡기고 바로 로켓 날릴 것 같은데. 아, 로켓 바로 날려야지. 그치. 아, 이러면은 스노가 기분이 좀 나쁘거든요. 아, 근데 상대방 이건 아니죠. 이거는 그래도 패풀기로 좀 보이긴 하는데 얼음골렘 호그 들어가고요. 이거는 상대방이 아, 어차피 발키리가 나오기 때문에 fireball 날려주고, 아, 한 대 맞았습니다. 아, 토네이도가 좀 늦었어요. 이러면은 또 다시 머스켓을 가져오겠죠. 머스켓 가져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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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가져오고, 그렇지, 가져오고. 이거 호그만 절대 먼저 안 들어가요. 어? 아, 이거는 아니지. 이거는 다 싸먹히는데. 아, 그래도 어차피 다 싸먹히더라도 상대방이 엘릭서를 다 안 내면 무조건 때린다. 그런 마인드인 것 같고요. 어, 계속해서 이제 호그를 찔러주는 이유는 어차피 너 지금 토네이도는 없지. 그렇다고 해서 아스 고블린으로 막을 거야? 아니면 로켓으로 막을 거야? 로켓으로 막으면 너 누적 데미지 못 넣는데? 약간 이런 느낌인 거고. 아, 이거는 통나무를 굴려가지고 원래 발키리 도끼맨 딱 들어가가지고 도끼맨이 뒤에서 토네이도랑 같이 데미지를 좀 넣으려고 했던 것 같은데 이건 한 대 안 맞죠? 오케이, 안 맞고. 약간 도끼맨이 요즘 마법아처 행세를 좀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좀, 어, 배터리. 이거는 fireball 날려야죠. 그쵸. 도끼맨 토네이도로 관통 데미지 들어가는 게 좀 아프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좀 노리는 것 같지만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안 당하죠. 이렇게 해서 호도끼도 이겨봤고요. 다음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판입니다. 잡덱인데요. 이십사 승에서 만난 잡덱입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좀 까다로운 잡덱이어서 가지고 왔고요. 상대방이 나무꾼과 엘리트 바바리안이 있기 때문에 호그 수비는 괜찮고, 그렇다고 해서 빅 스펠이 아예 없는 덱이냐, 그런 것도 아니거든요. 독이라는 머스켓을 좀 효율적으로 자를 수 있는 스펠도 있기 때문에 자칫하다간 진짜 이 잡덱한테도 질 수 있기 때문에 좀 가지고 왔습니다. 요런 덱은 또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되는지. 사실 요런 덱 같은 경우에는 우선 첫 번째로 노려, 노려야 할 건 상대방의 덱 밸런스 자체가 좀 무너져 있다는 거. 그거를 이용을 해서 상대방이 엘리트 바바리안으로 호그를 잘 수비를 했다고 하더라도 빠르게 엘리트 바바리안을 수비를 한 다음에 다시 한번 호그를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은 무조건 나무꾼으로밖에 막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꾼을 예측을 해서 얼음골렘 호그를 들어간다든지, 나무꾼 상대로 얼음골렘 호그를 들어가게 되면 얼음골렘을 막기 위해서 나무꾼이 좀 많이 때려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사이에 또 호그는 많이 때리고, 그렇게 해서 최소 두세 대 그런 걸 또 노리면서 데미지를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또 머스킷을 자를 수 있는 스펠이 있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그런 스펠이 있다고 해서 머스킷을 안 낼 건 아니기 때문에 먼저 빼줘서 상대방이 지금 패에 독이 없을 때를 좀 노려가지고 다시 한번 머스킷을 빠르게 가져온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순환 호그이기 때문에, 순환 호그라고 해서 호그를 순환시키는 게 아니라 그냥 순환 자체를 하는 겁니다. 이게 포인트예요. 진짜 순환 호그라고 해서 이 순환 호그라는 덱을 진짜 호그만 순환해서 호그 공격만 찌르는 사람들이 좀 있긴 한데 절대 그런 덱이 아닙니다. 거의 모든 카드를 순환시켜야 되는 거의 그냥 순환의 끝판왕이기 때문에 진짜 순환이 중요해요. 이거는 상대방이 지금 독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내기는 싫지만 폭탄병을 낸 다음에 독을 가져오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제 기억으로는 어떻게든 좀 독에 안 맞게 대포를 좀 설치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이건 아스, 아스가, 아, 아스가 아니지. 해골 놓고 통나무 굴리고. 어, 근데 이거, 이거 엘바는 반대쪽으로 어그로 끌죠. 어그로 끌고 앞에 얼음골렘 놔야죠. 그쵸? 얼음골렘 놓고 박쥐 나오니까. 그리고 대포 다시 가져오고, 이런 식으로 되면 얼음골렘으로 박쥐도 컷을 하고 호그가 세 대인가 네 대도 때려주면서 데미지도 많이 넣었죠. 얼음골렘으로 반대쪽 끌겠죠, 이건. 이런 식으로 뭔가 실시간으로 전략을 짤 수 있다는 거는 상대방의 덱을 다 거의 파악을 했다는 거고, 지금까지 상대방이 마녀는 내지 않았지만 마녀가 아니더라도 다른 까다로운, 까다로운 카드가 사실 나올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했겠죠. 이때의 Chacha도 덱 구성상 뭐 저런 덱에 마녀 대신 뭐 광부가 있다든지 그럴 리는 없기 때문에, 광부가 있다면 좀 까다로울 수는 있겠죠. fireball까지 날려줘서 호그 한 대 때려줬고요. 다시 대포 깔아서 수비를 해주죠. 상대방은 지금 보면 맞을 거 계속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엘릭, 그러니까 공격할 엘릭서는 또 별로 없어. 이게 좀 상대 입장에서 억울하죠. 아니 맞을 건 다 맞았는데 역공할 게 없, 없는 게 저것 때문에 진짜 이 상대방 덱의 밸런스가 안 좋다고 하는 거예요.
원래라면 수비를 하고 그 수비 유닛으로 역공을 갔을 때 어느 정도 공격이 먹혀야 되는데 그게 안 먹힌다는 것은 예, 밸런스가 안 좋다는 거죠. 대포 깔고 통나무 fireball로 끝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잡대까지 이겨서 다섯 판의 글로벌 토너먼트 판을 봤고요. 결과는 이십구 승 이 패로 백구십오 등을 했고요. 백 등 안에 들었다면은 이모티콘을 받았을 텐데 살짝 아쉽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기회에 한번 노려보는 걸로 하고, 오늘 글로벌 토너먼트 이십 승 영 패에서부터 아홉, 아홉, 한 열한 판 해서 구 승 이 패 한 거 해설 다 해봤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